이거 근데 양 많아 보인다. 이건 뭐야?
무슨 비?
아, 생선물이다. 그거 약간 물병 같은 거 아닌가?
진짜 스티커 보는데? 저 아이패드에 붙어야겠다. 어, 귀여워. 감사합니다. 어.
어우, 더러워, 진짜. 어, 귀여워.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팀원들이 이렇게 너무 감사하게도 챙겨줬는데 아, 진짜 너무 마음이 꽉 차네요. 이직하고 싶다가도 팀원들 생각하면 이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못 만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어두워? 겁나 어둡네.
응. 분위기가 너무 좋다, 야.
그치? 짜잔. 짠. 어, 나 스티커 이거 안 찢어지게 해야겠다.
만약에 편지지 봤는데 모르겠으면 한 줄만 읽어봐. 일단 열어봐. 모르겠으면. 약간 긴가민가 하면. 아! 열어봐.
시은이는 알았어?
응. 열어봐.
시은이는 알았다고?
이걸 뭘. 아니, 왜냐면 난 둘이 아는 이유를 알아. 빨리 열어봐.
내가 왜 알아? 아, 나 못 열겠어, 갑자기. 왜?
아니, 이거 분홍색도 있고 이 색깔도 있고.
일단 모르겠으면 열...
야, 만져봐, 만져봐. 야, 만져봐. 유성아, 만져봐. 야, 야.
야, 지금 보여. 안 만져도 보여. 이게 뭐야?
나는 그 날을 정확하게 기억하거든.
유정이 생일 날에.
우리가 같이 파리 그 베아슈벤가 어디를 갔다가
말이 지고 있는 베아슈백?
음,
어, 베아슈백.
거기 가서 그 편지지를 샀는데
그 근처에서 둘이가 같이 나갔다가 샀대.
아니,
이랑 내랑 파리에서 공부를 하고 오는 길이었는데 둘이가 간 김에 이 엽서를 산 거야.
어?
언니가 이거를 줄 때 그 우리 큰 종이 있잖아.
맞아.
거기다가 찢어가지고 편지를 써주고 이거는 아까워서 못 쓰겠다.
야, 여기다가 주면 어떡하는데.
그냥 이거를 줬었어.
대박이다. 그럼 이거 오 년 전 편지지야?
응, 응, 응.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거기에 있잖아. 그리고 그 안에 근데
야, 나 진짜, 진짜 보이나?
보이긴 뭐야? 언니 도마뱀 됐어.
아직도 보이나?
아니 근데 약간 이걸 써야겠다고 생각했던 게 오랜만에 이걸
<laughs>
어. 이거 질감도 나 기억해.
열었는데
그래 이거 나 이거 이거.
어.
안에서 뭐가 나왔어.
안에 이거 뭐 나왔어?
근데 그거가 봉투 안에 있어.
뭔데?
봐봐.
근데 뭔데? 언니 이거 물 조심해.
야, 니 뭔데, 진짜?
와 이거 대박이다. 와 이거 너무 잘 어울리네 이거 봉투랑.
<laughs> 야, 야,
이거 누구한테?
심지어 까르네.
까르네.
응.
빼박이다. 야, 이건 진짜 미쳤다.
심지어 그냥 우리 그거 알이알에이 가는 것도 아니고 파리 그 까르네야.
그니까 난 아 진짜?
파리만 파리 시내만 돌아다니는 까르네.
그러면 이거 사러 간, 그러니까 이거 사러 갔던 표가 끼어들어와.
그때 이월 달이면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여가지고 그 어어 표를 막 사고 그랬 이거 그때 막 사고 그랬던 기억이
맞지? 네 생일 바로 얼마 안 됐을 때지? 그래, 우리 한 달권 안 끊고 그랬잖아.
원래 그거 있잖아. 그 뭐지?
나거든.
보라 색깔?
그치, 그 우리 그거 뭐냐 카드 교통카드 이름 뭐냐 그거 나비고 나비고.
뭐냐? 그러니까 그 뭐지? 그 이름 뭐더라? 나비고 나비고 진짜 일본어
나비고, 나비고, 나비고.
그래.
같이 나, 나비고 그
음.
야, 유정아, 나 진짜 아직도 소름이 근데 약간.
맞아 그 이게 언니 읽어봐요.
너무 소중한데, 이거는? 진짜?
야, 나중에 자세하게 읽어봐요. 아, 울 것 같아.
야, 이거는.
사실 진짜 오 년 만에 받은 카드다.
아, 야, 이거 무려 오 년 전이라잖아. 오 년 전에.
그니까 그걸 어떻게 들고 다녀?
오 년 전에 카드야.
야, 근데 그럼 니한테 이제 이 카드가 없는 거야.
어, 니한테 준 거지. 그러니까 니한테 빨리 돌려준 거다.
그니까 심지어 따블
내가 지금 시차 있어서 좀 피곤하거든, 얘들아. 미안한데 좀 피곤할 때는 일단 먹고 치우자.
얼른 먹으시오, 얼른 먹으시오.
파리에서 온 거구만.
아, 너무 소름 돋았어.
그니까
없어.
노란색 스마일이 너무 유명해가지고 일부러 이걸 샀어요. 이게 다 팔리고 없어. 다른 건 다 남아있어.
날씨 좋다, 뭔가. 기분 좋은 날씨? 짠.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야, 색깔 봐.
자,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이 감각이 노쇠해지기 전에.
음.
아, 여러분 어떡하지? 진짜로. 아니, 생일이 제가 이번 주 지금 생일 주간이거든요. 생일을 온전히 막 즐기진 못하겠어요. 할 수 있는 선에선 좀 최선을 다하고 또 놀고 한번 해봐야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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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 오늘 생일입니다. 생일 너무 좋다. 진짜 맨날 생일일 수 없을까요? 저는 면접 준비를 하다가 다시 이제 오늘 즐기러 갑니다. 오늘 무려 월요 연차를 써가지고 생일을 즐기고 있거든요. 안녕.
실례하겠습니다. 첫 번째 디시 일본식 계란찜 참치 준비해드릴게요. 그리고 달달한 거 한해야 그걸로 준비해드릴게요. 네, 회사 자체로만도 알아주는 순서고요. 한해야 주만 마음만 그냥 받으세요.
말차 파티. 우와.
아, 양손으로 비교되는 걸? 하나밖에 안 줬어?
이제 과자 소리도 찍어요. 찍고 이렇게 들어, 케이크 들어.
진짜? 아, 감사합니다. 엄마!
좋아, 좋아, 좋아. 하지 마. 제가 이제 방송 처음 출연하는 <laughs> 그런 안녕하세요. 우와, 이렇게. 드디어.
감사합니다. 음, 차무시 아니야? 응? 은지 생일 축하해. 아니고 이십 주년 축하해.
응.
<laughs> 난 내일 안 해가지고.
이제 가로수길에 왔거든요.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카페에 갈 거예요. 빨리 빨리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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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쁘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요새는 이렇게 확대해서 찍는다 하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맞지, 맞지?
확대 감성.
맞지? 이거보다는 이게 낫지.
그치?
요새는 확대해서.
셀고, 셀고.
그래서 요즘에는 사, 사진 찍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쓸까? 개미친놈임, 진짜. 먹을래?
<laughs> 내가 더 화나는.
진짜 먹어봐라. 야, 완전 땅콩 완전. 니네 땅콩 알러지 없지?
응, 없어.
위에 땅콩이 씹히거든? 진짜 먹어봐. 진짜 먹어봐. 훅, 훅, 더.
응? 응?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음. 응.
뭔가 씹힌다, 아니야?
응.
음!
어, 달아, 근데.
내 스타일.
아, 헤이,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바지 일찍 케이크
깜짝.
그런 거 보자.
이거 그거 아닐까? 누데이크 느낌인데?
어, 약간 브라우니 좀 한 번.
그 왼쪽에 있으면 니를 어떻게 내려줘야 되는 건데, 근데.
<laughs>
희한하다, 아이가? 우리 오른쪽 차선인데?
아, 그렇네.
희한해.
꺾는 거 아니야, 아니면?
꺾는 것도 아니야, 직진이야. 이백오십 미터 앞에서 내리래.
음?
아씨. 여기네. 오른쪽 붙어야 돼.
와, 날씨 진짜 좋죠? 오, 저는 지금 면접 준비를 하러 스타벅스에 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그리고 간식과 저는 이제 책을 좀 읽다가, 아, 이 책은 생일 선물로 진짜 친한 동생이 선물해준 건데 한번 읽어보고 이제 여러분, 전 이따 이걸 입고 면접을 볼 거예요. 여기다 그냥 검정색 자켓 입고 밑에는 그냥 잠옷 입으려고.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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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전의 날이 밝았다고요. 날씨는 진짜 좋네요. 어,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인성검사를 보고 이제 임원 면접, 최종 임원 면접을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화상으로 한다 해가지고 대면일 줄 알았는데 화상으로 한다 해서 그나마 좀 긴장이 덜 되긴 하는데, 아, 아무튼 아니 이 회사 자체가 인성검사에서 많이 떨어지기로 유명한 회사여가지고 약간 걱정이 되긴 하네요. 뭐 제가 인성에 문제 있다는 건 아닌데 그냥 좀 그 인재상에 맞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글쎄요, 글쎄 진짜 결과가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하네. 보통 그 인성검사 치고 나면은 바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검사 결과지를 들고 임원분들께서 면접에 들어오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거? 음, 부족하게 수치가 나온 그런 영역에 대해서 좀 질문을 많이 하실 것 같기도 하고, 뭐 어떤 게 부족하지? 근데 제가 주로 뭔가 약간 분석적이고 엄청 꼼꼼하고 이러지는 또 못한 성격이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좀 솔직하게 대답을 했어가지고 아마 수치가 낮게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근데 뭐 그거만큼 그거 그게 조금 낮으면 오히려 나는 뭐 추진력이 좋고 뭔가 어, 도전하고 <laughs> 뭐 쉽게 좌절하지 않고 막 도전 정신 이런 거에는 엄청 막, 어, 막 자기 피알을 엄청 해놨거든요. 점수에다가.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제 오늘을 끝으로 이 길고 길었던 이 경력 면접, 경력 이직, 이직에 대한 그런 게 끝이 날 것 같은데 일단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최선을 다해볼게요. 여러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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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 모든 면접이 끝났습니다. 아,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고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쉬고 싶습니다. 아, 진짜 너무 기빨려요. 일단 면접 후기는 나중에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너무 좋아. 면접 끝나서 너무 좋아.